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경희대학교에서 한약을 전공하고 현직 한약사로 활동하고 있는 설아래 대표 지종환이라고 합니다. 이제 좀 손님들한테 좀 저희가 좀 자신감 있게 줄 수 있는 한방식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2021년에 서울에서 이제 작은 한방식품 브랜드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로 만들고 있는 제품은 도라지 캔디와 도라지 스틱, 도라지 정과를 개발해가지고 현재는 백화점이랑 저희 설아래를 원래 자주 이용해 주시던 고객분들한테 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히려 서울에서 경쟁하는 것보다 이제 지역에 내려갔을 때 제가 한약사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고 더 많을 것 같다 해서, 아, 이게 설아래라는 브랜드가 서울에 있는 것, 수도권에 있는 것보다 지역에 있을 때 더 힘을 발하겠다라고 해서 이 로컬 브랜드로서 한번 육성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저희도 올해 3월에 서울에서 경북 영주로 이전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업력이 짧아서, 로컬 업력이 짧아가지고 그 업력을 조금 더 채우고 또 공신력 있게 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들 알아보던 중에 강한 소상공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한약사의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한방 사람들한테 이제 건강한 식품을 개발하는 회사인데, 저는 이제 제가 전문직이란 타이틀을 달고 원물 수급부터 패키지나 생산 공정까지 제가 다 직접 all care하고 고객 상담까지 제가 다 직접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브랜드는 전문가가 다른 일을 하지 않고 all care를 한다. 이제 그런 좀 믿을 수 있는 브랜드였으면 좋겠고, 경북 영주 소백산 도라지 하면은 설아래가 제일 먼저 연상이 되는 그런 브랜드로, 그런 로컬 브랜드로 거듭나고 싶습니다.